아! 우와. 이거 봐. 우와! 김화사! 따! 와! <laughs> 존나 세! 이거 봐! 이상하다니까, 이거? 우와. 데미지. 데미지. 와! 따! 마! 따당! <laughs> 존나 세. 이야! 따! 와. 한번 빨고. 잠시만요. 한번 빨고. 와, <laughs> 존나 세, 진짜. 빠방! 와. 야, <laughs> 존나 세. 너무 세지 않아, 진짜로? <laughs> 아니, 무슨 데미지가 이래. 다 덤벼. 다 덤벼, 이씨, 야. 다 덤벼, 이 새끼들. 야, 다 덤벼. 내가 무서운 줄 알아? 어? 난 니들 안 무서워. 나 존나 세니까. 야, 다 덤벼. 아, 자, 봐, 피 차는 거 봐. 이 피 이상하게 차, 진짜. 와, 쩔었다. 진짜 데미지 존나 세다. 안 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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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지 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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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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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! 빡치게 하고 있어! 다 덤벼! 다 덤벼! 다 덤벼! 나 몰라! 나 존나 세! 피읍! 아! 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!